어, 이 번 덧셈의 계산 법칙. 다음 계산 과정에서 가부터 라세에 알맞은 것을 구하시오. 일단 요 순서가 바뀌었죠. 얘가 이쪽으로 오고 얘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교환했습니다. 교환 법칙, 가는 교환 법칙이고 가로가 생겨나면 선생님이 결합 법칙이라고 그랬죠? 중괄호가 생겨났죠? 여기서 중괄호가 생겨났으니까 결합 법칙, 나는 결합 법칙. 그럼 이거 계산해 볼게요. 얘는 부호가 일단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로 해놓고 더해주면 되는 거죠. 이 점 오에다가 일 점 오 더해주면은 사가 되겠네요. 사. 자, 그 다음에 또 부호는 뭐 큰 거, 절대값이 큰 거 뭐 쫓아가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사하고 일에서 빼주는 거죠. 사하고 일에서 부호가 틀리니까 빼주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 음. 가는 교환, 나는 결합, 다는 마이너스 사, 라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